시어머니가 신혼집 방 내놓으래요. 이걸 참아야 하나요?
30.
30대 이 씨는 5년 연애 끝에 결혼해 달콤한 신혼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인테리어에 푹 빠진 이 씨는 신혼집을 예쁘게 꾸미며 행복했죠. 침실, 드레스룸, 취미방까지 단출하지만 알찬 공간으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문제였습니다. 갑자기 집에 자주 들르시더니 방이 없어서 불편하다, 손님방 하나는 만들어야지라며 은근한 압박이 시작됐습니다. 오실 때마다 며칠씩 머무르시면서 마치 당연한 듯 명령조로 말씀하십니다. 남편은 어머니가 좀 참으셔야지 하면서도 결국 어머니 눈치만 보고 있고요. 이 씨는 점점 집이 내 집 같지 않게 느껴집니다. 신혼집인데 왜 자꾸 방을 내줘야 할까요? 시어머니가 싫어서가 아니라 최소한의 프라이버시를 지키고 싶은 건데요. 이 씨 부부는 아이도 계획 중이라 방이 남는 것처럼 보여도 곧 아이 방으로 쓸 계획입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그건 나중일이라며 계속 손님방 이야기를 꺼냅니다. 과연 이 씨는 남편과 함께 이 상황을 슬기롭게 풀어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대응하시겠어요?